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인데요. 와, 진짜 가성비 있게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볼보의 XC60 차량이고요. 2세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로 준비한 이유가 키로수, 연식, 등급 대비 금액대가 아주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인데요. 자, 쭉 설명드리겠습니다. 2018년 1월 15일에 등록한 차량인데 실내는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있는 모델 중에 제일 싼 차량이고 거기에 이어서 1인 신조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주행거리 15만 8천 킬로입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는 다소 많지만 장거리 운용을 하셨기 때문에 방금 시운전을 마쳤습니다. 전혀 키로수 많다라고 느낄 수 없는 차량이라는 점을 강조 한번 드리고요. 지금 성능상 트렁크 위에만 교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상의 문제가 전혀 없다라고 제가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관리면에선 조금 더 월등히 편안하다고 설명드릴게요. 자, 인스크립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T6 AWD 상시 4륜구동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 볼보 하면은 안전사의 대명사죠. 안전사양에 대한 옵션들도 많을 뿐더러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외관은 흰색, 실내는 베이지, 거기에 안전사양 옵션 많다. 정답은 볼보입니다. 자, 이 차량 금액 3,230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휠과 타이어 한번 설명드릴 건데 19인치 다이아 커팅휠 탑재가 되어 있고 타이어도 벤투스 S2 ASX입니다. 즉, 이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중에 제일 고가 타이어라는 점에서 메리트고요. 거기에 이어서 이 X가 표시됨으로써 SUV에 최적화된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잔유량 70% 이상 남아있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볼보 2세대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적으로 너무나도 우아해졌습니다. 이 세로 그릴 거기에 이어서 라이트까지 한 번 더 바뀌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세로 그릴 가운데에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와, 샤프하면서도 토르망치를 연상케 하는 데이라이트 디자인은 잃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일반적으로 시티 세이프티 기능이 자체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즉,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장애물 피하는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라는 점을 메리트로 삼을 수가 있겠고요. 양쪽 다 백화 현상 없었습니다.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4.69, 즉 4.7m의 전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패밀리 SUV로도 안성맞춤일 것 같은데요. 거기에 안전사항에 대한 옵션까지 많다 보니까 아빠들 혹은 어머니들도 좋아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도어 캐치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 이어서 사이드미러 안쪽 보여드릴게요. 지금 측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이겠습니까? 그 위쪽에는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크롬과 흰색 바디가 좀 잘 어울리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미를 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 봤으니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상당히 눈에 띄는 거는 테일 램프인데요. 상단부에서 하단부로 떨어지는 디자인, 이게 시인성에 정말 좋다고들 합니다. 뒤에서도 밝게 비춰주는 테일 램프였고요. 트렁크 lid나 범퍼 쭉 비춰드릴 건데 어떻습니까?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음에도 부페인트 자국을 볼 수가 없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오른쪽 상단부에 후방 카메라였고, 다시 한번 더 짚어드릴게요. 이 차량은 가솔린 트림에 상시 4륜구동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확인 도와드릴 건데 이 옵션 없으면 좀 아쉬워요. 전동 트렁크 옵션이 구비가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유모차나 많은 짐 싣기에도 부족하지 않다라고 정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 견인고리 구변 장치하기 귀찮죠. 이 차량은 오른쪽 하단부에 견인고리 장치가 있는데요. 눌렀을 때 이렇게 하단부로 견인고리 장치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이 차량 트렁크 내장재까지도 깔끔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스페어 타이어 자키 보여졌고요. 2열까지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설명드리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와, 우선 화사한 베이지 인테리어는 국룰입니다. 산뜻하면서도 절제된 고급미를 선사하고 있었는데 이 센터 fascia의 실버 무광 우드 포인트가 조금 더 그 부분을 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 도어 트림 쪽에는 동일하게 2단의 메모리 시트와 바울스 앤 윌킨스 고품격 음질까지 챙겨줄 수 있는 스피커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상당히 특이하게 시동을 겁니다. 기어봉 아래쪽에 레버를 돌리셔가지고 시동을 거는데요.
와, 진짜 엄청나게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정숙한 것 같은데 정말 관리도 잘했던 것 같아요. 정숙함이 1등인 것 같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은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15만 8,295km지만 이 차량 컨디션만큼은 거의 10만 km 아래라고 설명드리고요. 이어서 가운데에는 차선 이탈 시스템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위편 한번 보여드리면 그렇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나오고 있고요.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2세대로 넘어오면서 바뀐 핸들과 왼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리모컨이었고 오른쪽에 핸즈 프리 기능이 각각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뒤편에는 auto rain sensor와 왼쪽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그 뒤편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전자석의 window, auto window고요. Child lock 기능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 건데, 네, 이 차량 스피커가 상당히 디자인이 특이합니다. 가운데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의 인테리어 효과도 충분히 낼 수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내려오실 건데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다양한 옵션들이 많습니다. 이 차량은 lane keeping aid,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측방 감지 센서, stop and go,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는데 그 하단부로 내리게 되면 옵션이 또 많습니다. 충돌 회피 보조 시스템과 코너링 조명, 그리고 블리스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리고요. 이 차량은 신형 차량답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깔끔한 화질 보이시고 계시죠? 거기에서 가이드라인도 정말 부드럽고요. 그뿐만이겠습니까? Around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그 밑으로는 각종 다이얼 버튼들 보여줬고요. 그 하단부 한번 내려오실 건데 스타트 버튼 그 밑으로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레버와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보여졌고요. 컵 홀더 그 밑으로 armrest인데 armrest 수납 공간도 적당하고요. USB 포트 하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 frameless 룸미러입니다. 실내에서 조금 더 세련된 고급미를 이런 부분에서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겠고요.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sunshade, tilt, 선루프 다 작동이 됐습니다. 1열도 다양하게 확인해봤으니 2열 빼놓을 수 없겠죠? 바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네, 지금 2열 넘어가는데요. 여러분, 이 4.7m 정도 되다 보니까 전혀 좁지 않습니다. 쾌적한 공간성을 영상으로도 확인하고 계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자, 이어서 지금 시트 컨디션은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합니다. 그렇다면 도어 트림 쪽에도 이 바울스 앤 윌킨스, 이 스피커부터 크롬 포인트가 2열에서도 와, 비싼 차다, 고급 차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선사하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거 없으면 좀 아쉬워요. 2열에 열선 시트, 에어 벤트 각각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230V, 150W 사용할 수 있는 잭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앞쪽에 수납 공간과 컵 홀더는 이 앞에 있었군요. 그리고 그 뒤편 한번 보여드릴 건데 수납 공간이 또 한 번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 ISOFIX도 돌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시트 탈부착하기에 상당히 편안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볼보 XC60 2세대 모델 리뷰 드렸는데 와, 인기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어 벤트도 가운데와 B pillar에 있다 보니까 빠른 쿨링과 히팅도 도움되고, 거기에 고급스러운 검정색 내장재에 화사한 브라운 인테리어. 여러분, 이런 꿀매물을 사셔가지고 마음 편안하게 주행하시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해보았고요. 마지막으로 외관 실내 봤으니까요. 엔진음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지금 엔진음도 가솔린만의 정숙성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큰 이질감 느껴지는 것도 없었고 전체적으로 외관과 실내를 리뷰 드리면서도 하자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확인하고 리뷰 드리는 차들에 대해서는 정말 확실한 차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 차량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3,230만 원의 볼보 XC60 2세대 인스크립션 등급을 준비해 보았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